일로 쭉 가도 되는 건가? 아, 그러네. 오, 바로 주차장이다.
낮에는 우리가 걷고 있는 여기가 되게 예쁘겠다.
응.
여기 봐. 진짜 예뻐.
너무 예쁘다. 밤에 봐도 예쁘다. 야.
아, 2층.
원래는 저기 정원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조명 있고 뭐 해먹기도 좋게 잘 돼 있네. 야, 여기 테이블도 있고 좋다. 빛이 너무 예쁘다. 아침. 이렇게 먹고 짐이 너무 많아. 짐이 너무 많아. 아, 너무 예쁘다.
이거 뭐 잔디 다 깎아놓고
정성스럽게 정원을 가꾼 태가 나가지고 너무 예쁘고 깔끔하고. 여름에 오면 정말 예쁘긴 하네.
오늘도
그만 먹 공연 125년 전
네.
와, 여기가 제빵을 오픈 저거를 해놨다.
겁나 안정적이잖아, 봐봐.
어, 그러네.
주저앉으니까 겁나 안정적이에요. 헤어지냐, 날씨가. 위에가 흐린 구름이네, 지금 하늘이.
어, 지금 구름 속에 해가 가렸어.
구름이 많아. 어, 구름도 많고.
와.
와, 커브길 봐.
오, 오, 멋지다.
오, 왼쪽 산. 오.
뭐 그냥 요 정도로 만족해야 될 것 같아.
약 600m 앞에서 유턴입니다.
어? 너무 예쁘다. 와, 이쪽에서 보니까 또 괜찮네? 와, 아, 뭔가, 아, 단풍. 저쪽으로 가면 법주사 가는 길. 아까 바람 막 불 때 되게 찰랑찰랑 소리 좋았는데.
응.